구독, 좋아요.
김하리 상장. 위 어린이는 청소, 엄마 아빠의 말을 잘 듣고 밥도 잘 먹고 잘 지킴으로 이 상장을 수여함. 2021년 12월 5일 엄마 아빠 일동 상장 수여합니다. 짜잔.
야!
자, 아,
로봇인데.
우와, 우와, 로봇이야.
로봇이야. 우와, 이것 봐.
우와, 엄청 크지?
오, 축하해요.
와.
축하해요, 김하리.
야!
앉아봐요. 우와, 로봇 되게 큰데?
예. 와이드킹 같은데? 와이드킹이랑 좀 닮았어. 배터리가 아닌데, 이거? 배터리도? 아빠! 이것 봐! 내가 드디어 피아노 몬스터를 가졌어!
그래?
피아노 몬스터라고 이쪽에 피아노가 있어!
진짜?
피아노 테이프가 있는데? 엄마가 해봐. 이거 저거. 빠밤, 빠밤.
뒤로 조금만 가봐.
네! 이거 만들어야 돼. 아빠 이것도 만드는 거야? 야.
우와, 우와,
피아노.
우와,
피아노. 치. 로봇.
우와,
와, 캡슐도 4개나 들어있어. 에너지.
우와.
이거 팔을 끼는 거.
태권 해봐.
태권!
흐,
발로 차기야.
오이야,
발로 차기.
오이야, 음식이야.
진짜 발로 찼지. 차. 아빠 그거 하지 마.
태권 다시 해봐.
무서워.
뭘 무서워?
아빠가 또 할까봐.
뭘 할까봐 무서워, 아빠가.
아까 그거.
그게 뭐야?
아까 그거.
이거?
응. 아! 이 녀석!
이 녀석이라니 아빠한테.
아빠 그게 아니야.
태권! 으야, 발차기!
아빠 이렇게 해봐.
여기 차! 이까지 차! 이까지 차! 발로!
하!
빵! 오야! 한 번 더!
아이, 힘이 없어.
한 번 더! 발로 차! 뿅! 오이! 뿅!
차!
뿅!
됐지.
다시 한번. 뿅. 한 번 더.
이제 죽였다.
어야. 주먹으로 때리기. 저 주먹으로 때리기. 주먹으로 때리기. 우야. 주먹으로 한 번 더. 우야. 우와. 한 번 더. 한 번 더. 공격하라. 공격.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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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가. 가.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오요이. 우와.
하야, 하루.